You are my own hell. I won't let you out my sight, 'cause then I would have no life.
좋겠다 이제.
그러니까 나 좀 반대로 말해야 되는 거 아니야?
상황 부담스럽다고. 박수.
진짜 졸기야.
힘들어?
팅병 이런 거 같아.
아니, 이거 봐. 진짜 뽀뽀하겠어.
아, 짱 웃기네.
말 봤어 오다가.
앉아보세요.
어디에요?
거기에 귀엽게. 귀여운 포즈. 어, 이거 완전 세상에. <laughs> 왜? 이거 완전 세상에. 이런 일이.
세상에 이런 일이.
와. 공주님.
네?
<laughs> 공주님. <laughs> 공주님 초대합니다. <laughs>
우와. 저 성별이야?
우와, 저기 담겨있어?
어디 담겨있어? 대각. 안녕. 안녕. 놀랍게도 여기가 제주도랍니다. 진짜? 어, 이... 어 보여. 엄청 조금씩. 보이나요? 굉장히 구워지고 있습니다.
아, 여기, 아, 이거 난 살 좀만 빼고 하자. 나 원래 이번에
뚱!
군고구마 먹고 싶다. 아, 뜨거워! 뭐야?
어?
아니야, 있어.
아,
너무 귀여워. 토실토실해.
진짜 귀엽다.
어. 호진이가 나중에 이거 보고 미소 지었으면 좋겠다.
짠!
<laughs> 브이제이트 꼰대 같아.
아, 나 군밤을. <laughs> 아, 말 좀 하자.
찍혔어, 찍혔어. 빨려나.
끄자.
Well, hello. You got a lovely style and I should know. I've been riding on your mama's advice.
아, 웃겨. 야, 너네 심각한데? 어, 어떡해. 요령을 알았어.
별반 다르지 않아, 우리.
어? 사망. 사망? 부산 사망.
아. 아.
넌 안 먹는 거야? 이거 가지채로 주신 게 너무 신기하지 않아?
그니까. 오.
귀엽지?
어.
나 아까 길 음료수 먹을까?
진짜 귀여워.
콜라 두 개씩.
그래.
나도 콜라.
잠시만요.
아, 우리
나, 나 기어도 몰라요.
네네네.
안 돼요.
진짜 죄송해요.
와우. 죄송해요.
형, 저 안 줄게.
와, 이거 뭐야?
뭐야, 다음 판 바로 준비해야 될 것 같아. 어, 바로 준비해야 되는 거야.
저희 끊기지 않게.
엄마야. 야, 아까 배 안 고프다며.
잔 한 두 개만 더 주시겠어요?
어, 근데 진짜 맛있겠다. 안 뜨겁냐?
안 뜨겁니?
더워.
김치도 맛있어.
어?
승희야.
김치도 맛있어?
김치도 맛있어. 진짜 소주 안주야, 김치가.
진짜 너 많이 컸다.
야, 진짜 맛있어. 달아, 김치가.
Well, hello. You got a lovely style and I should know. I've been riding on of your mama's advice. If you tell me how.
나 이거 빨리 보고 싶은데 어떡해?
귤 굽는 중.
그러면은 맨날 얘기하자. 호진아.
스트레스 받아.
나 탈모야.
각자 요일 정해. 릴리즈 언제 될 겁니까?
오. 삼겹 벗길 때마다.
먹으면 그냥 따뜻해.
귤에서 김이. 충격이다 진짜.
진짜 많아. 야, 잘 까줘.
더 해보자.
She's a Mona Lisa. Everyone's lining up to see her. She's a Mona Lisa.
Hi.
Everyone's lining up to see her.
There must be something about her features.
취한 상태.
You'll find her beauty goes much deeper once you get to meet her. You see her walking down the boulevard. She got the posture of a superstar. She looks so fly in those Gucci slides. Yeah, yeah, I wonder what she hides under her disguise.
야, 뭐야, 주황 오렌지 예쁘네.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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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그래, 야, 시트러스보다 낫네.
시트러스가 훨씬 낫다, 진짜, 솔직히.
좀 바꿔 둘이.
바꿀래?
거기서
<laughs> 김상아 여기 와있네.
뜰채는 엄청 좁아. 아, 어!
뜰채는 일 인분이야.
그 찍고 있는 거야?
응.
아, 진심?
<laughs> 네 얼굴 다 나와.
진짜?
어.
정말?
리얼.
아, 야, 이거 그냥 유치원 병설 유치원에 있는
호진이 웬일로 씻었어? 그치? 안 태어났어?
아니, 니네가 씻으니까 나도 안 씻으면 안 씻어.
미쳤어! 얼마 호진이도 씻어서
It feels a lot like saying goodbye. Don't draw it out, love, it's bleeding me dry.
사진 찍고 싶어.
비켜 있어서. 감사합니다.
진짜 어이없어.
원본으로 보내야 돼. 근데
반찬 좀.
짠! 사랑해. 오.
진짜
엘지.
음.
아우.
뭐야, 맛있다.
아유.
개 맛있지?
와우. 쏙한 빠지긴 하던데.
나는 맛있어.
나는 맛있어.
나도 맛있었어.
응.
야, 이거 되게 이쁘다, 근데.
맛있어.
나도 맛있어.
안 느끼해?
근데 많이 먹으면 느끼할 것 같긴 해요.
그러면 난 안 먹어.
아니, 하나 먹어봐. 하나는 괜찮아.
머리도 먹을까?
아,
있었구나.
세상에 맛있는 게 너무 많아요.
내일 또 먹자.
내일이지.
또 기회가 있다니.
빨리 줘.
빨리 줘. 아, 같아.
이제 술 맛 좀 알겠어?
진짜 맛있지, 복분자.
빨리 먹어. 야, 빨리 빨리 빨리.
아직 아직 아직.
아,
아, 나도 없어.
아, 두 명 사기 잘했다.
<laughs> 진짜 한 병 쓰면 울었겠다.
사랑해. I love you.
야.
적절한 타이밍에.
응?
방해야.
아, 어, thank you thank you.
새끼라고 하는 줄 알았어. 나도.
나 고등어에 갈치에 진짜 좋아해.
짠. 약간 쌈이랑 이런 거 챙겨달라면 안 해주나?
고등어에 되게 크림치즈 같아. 아, 이거 뭐야?
아, 이거 뭐야?
진짜 좋아해.
한꺼번에.
한 큐에 해결!
원샷 원샷.
띄엄띄엄 사람들.
맞아.
그 임산 반삭 사진 찍으려고 온 사람.
임산.
<laughs>
뭐야?
아니야.
너 안 웃는다고?
와, 그 맛있어.
야, 말 제대로 해! 야, 대학 사 년 나왔는데 그거 말도 못하냐?
삐비삐비.
개 맛있습니다, 진짜. 야, 개 맛있어.
삐비삐비.
어.
아, 고민이 있어. 고민.
갑자기?
고민.
안녕하세요, 요. 요, 요.
요, 요.
안녕하세요.
내가 개 맛있어 그렇게 한 게 얘가 웃겨가지고 개 웃겨를 얘 보고 어, 개 웃겨 하려다가 개 갑자기 아차.
개 맛있어.
<laughs> 무슨 말인지 알아들었어? 어, 그래.
고민이었어.
맛있어.
개 고민이야.
아, 나 개 웃겨 하면은 흑역사 될까봐 또. 아, 아 힘들어.
아, 그만 웃겨.
한입만 먹어보자.
우리 내일 이거 인별로 하나씩 손 네 개 다
난이 먹어보자.
그니까 야, 누가 보다 만취손이다, 만취손.
내일 이거 인별로 하나씩, 인별로 하나씩.
처음 먹어봐.
맛있다. 나도 처음 먹어봐.
조금 아껴놓자.
야, 근데 야, 근데 사랑아 잘 끓였네.
My own hell, I won't let you out my sight, 'cause then I would have no life, and someone else would find your beauty newly mine.
아니, 이거 원래 잘 못